네, 안녕하세요. 외로운 부부 사연을 읽어드리는 토요일 밤 외로부부 시작합니다.
오늘은 남편과 기념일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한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기념일의 트라우마라 시댁과의 갈등인가요? 기념일에 바람을 폈나? 궁금해지는 사연 한번 들어보시죠.
오늘은 남편과의 결혼 기념일. 왠지 모를 긴장감이 감돕니다. 매년 기념일마다 저를 괴롭히는데 더 이상은 못 견딜 것 같아 사연 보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괴로우셨으면 저렇게까지.
저희가 꼭 도와드려야겠습니다.
그는 이상한 선물을 하는 걸로 유명해요.
어, 어디서 유명하시죠?
우리 집에서 사귄 지 일 년째 되던 날 그는 나에게 병따개를 사주었어요.
Oh my god, 병따개요?
뭐야, 그걸로 한 대 확 치시지 그러셨어요.
쑥스럽게 웃으며
이제 우리 애기 좋아하는 병맥주 편하게 마시라고. 내가 항상 옆에서 따줄 거지만.
라고 말하던 그 새끼, 아니 남편의 얼굴이 지금도 생생해요. 병따개로 머리를 따고 싶었지만 웃으며 지나갔더랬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일부러 매기는 거 아니에요? 참나.
첫 기념일이라 잘 모르고 그런 건 아닐까요?
결혼 기념일엔 손수 예쁘게 포장한 에프킬라를 선물 받았어요. 너무 열받아서 얼굴에 뿌려주었더니 깔깔거리며 제가 장난꾸러기라고 하더군요.
우리 애기 신났구나. 그렇게 좋아? <laughs>
네이버 검색해서 평범한 선물을 사달라고 아무리 부탁해도 오롯이 절 위한 선물을 사고 싶다고 하는 이 남자. 말을 해도 못 알아들으니 외로부부의 도움과 조언이 꼭 필요합니다.
삐리리삐리. 오, 왔네요, 왔어. 남편분 집에 오셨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을 준비하셨을지.
쉿, 조용히 하세요. 듣겠어요.
자기야, 우리 이쁜이 결혼 이 주년 축하해요, 내 사랑.
와, 왔어? 손에 든 건 선물이야?
응, 열어봐.
오잉? 산엔들 식물성 오메가쓰리? 이게 뭐야?
뭐예요? 오메가쓰리? 와이프 또 엿먹이는 건가요?
자기, 우리 똘똘이 임신하고 나서부터 오메가쓰리 먹을 때마다 역하다고 메스꺼워하는 거 봤어.
어머 여보, 그걸 기억했어? 임산부한테는 꼭 필요한 거라 먹는데 비린내가 심해서.
응, 알지 알지. 바다 해초로 만든 알티지도 냄새 못 견뎌 했잖아. 근데 이건 산청 들판에서 난 들깨랑 쇠비름으로 만든 천연 제품이야. 캡슐까지 비건이고.
이야, 이건 좀 감동인데요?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는 진짜 비린내 절대 못 견디거든요. <laughs> 맞아. 근데 오메가쓰리는 또 필수적으로 먹어야 돼서 괴로웠지. 남편이 저런 것까지 다 상세하게 살펴보고 기억했네. 부럽다.
남편분, 안녕하세요. 외로부부에서 나왔습니다. 와, 제가 정말 한 수 배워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혹시 저희한테 자랑하려고 사연 신청한 거 아니에요? 질투나려고 하네 정말. 근데 밭에서 오메가쓰리가 나온다고요? 오메가쓰리는 바다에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많이들 생선을 짜서 만든 오메가쓰리나 해조류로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알고 계시죠? 알티지는 조직 배양에서 만든 제품이라 좀 찝찝하죠. 우리 애기가 먹는 건데. <laughs> 황매산의 친환경 단지에서 자란 산엔들 식물성 오메가쓰리는 비타민 A, D, E까지 함께 있고 미국 피디에이, 일본, 유럽 특허까지 받았어요. 식약처로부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개별 인증도 받은 제품이고요.
와, 남편분 진짜 꼼꼼하게 챙기셨네요.
사실 미국 사는 친구 녀석이랑 대화하다가 와이프가 입덧 때문에 고생 중이라고 말했더니 산엔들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먹고 있다고 추천하길래 미국에 수출까지 하는 제품을 모르고 있었구나 하고 와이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산엔들 식물성 오메가쓰리 기억해뒀다가 저도 둘째 생기면 와이프 사줘야겠어요.
아우, 우재석 씨! 오메가쓰리는 남녀노소 무조건 먹어줘야 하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오메가쓰리를 안 먹고 지냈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없애주고 애고 어른이고 다 먹어야 돼요.
저 엠씨분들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저희 문제없이 사이 너무 좋아서 오히려 죄송하네요. <laughs> 방송 분량 못 채우셨을 텐데 산엔들 식물성 오메가쓰리 선물로 드릴게요.
선물 받을 걸 저희가 어떻게 받겠습니까? 구입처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린 오메가 쓰리 점 씨오 점 케이알에 가시면 되고요. 쌓아두고 먹으려고 많이 사뒀으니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요런 거 또 눈치 없이 받아갑니다, 저희.
어, 감사해요.